자, 여러분 스트레칭 잘 하셨습니까? 자, 스트레칭을 하셨으면 이제 외회전 근육, 고관절을 외회전시키는 어, 이상근에 대해서 제가 어, 저번에 설명을 잠깐 하다 말았는데, 이상근은 우리의 고관절을 이렇게 외회전시켜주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고관절을 외회전시켜주는 동작을 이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일단 일 단계, 이 단계 나눠서 가르쳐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누워 볼 거예요. 자, 누운 상태에서 자, 그대로 편하게 다리는 이렇게 세워서 딱 올려 놓으실 거고요. 그대로 이 오른쪽 다리, 한쪽 다리씩 한쪽 다리씩만 움직여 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외회전 시킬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로테이션 시켰다가 그대로 천천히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랬다가 또 다시 오른쪽 로테이션 갔다가 천천히 돌아오고. 자, 되게 심플하죠? 이걸 하고 나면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왼쪽 다리 갔다가 로테이션, 다시 천천히 바깥쪽 로테이션 갔다가 그대로 다시 제자리. 근데 얘 할 때, 자, 보세요. 지금 제가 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을 거예요. 빠르지도 않고 동작을 할 때, 자, 보세요. 제가 이렇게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동작을 할 때 이 반대쪽 다리가 획 따라가거나 반대쪽으로 이렇게 빠지시면 안 돼요. 얘 고정해 놓으시고 이 반대쪽에서만 이렇게 외회전 시켰다가 다시 제자리, 반대쪽도 똑같이 얘만 외회전 시켰다가 다시 제자리. 얘를 움직일 때 얘는 계속 내 몸의 중심화 코어 컨트롤을 해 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움직일 때 같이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얘만 천천히 갔다가 제자리, 다시 천천히 갔다가 제자리. 근데 얘를 앉아서 하면은 좀 더 쉬워요. 왜냐면은 쓰이는 근육들이 조금 더 있어서 고관절을 굴곡시켜주는 근육도 있고. 누워서 해보세요. 누워서. 누워서 일단은 맨몸으로, 맨몸으로 그냥 편하게 허리는 그냥 중립 포지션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움직였다가 그대로 다시 천천히 제자리. 얘를 너무 획 움직이면 분명히 백 퍼센트 움직여요. 그러니까 천천히 움직이세요. 천천히. 너무 빨리 움직이지 마시고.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잘 되시면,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밴드를 하나, 미니 밴드, 얘는 이제 인터넷에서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사십시오. 제 미니 밴드 판매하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돈 내고 사시면 저에게 떨어지는 커미션은 없습니다. 자, 보세요. 다리 그냥 요 정도 간격 딱 붙여놓고 하셔도 돼요. 붙여놓고 하신 다음에 자, 누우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만, 자, 오른쪽 다리만 그대로 바깥쪽으로 쭉 갔다가 천천히 돌릴 거예요. 얘가 탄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획 움직이면 엄청 많이 흔들릴 거예요. 여기서 천천히 움직이셔야 돼요. 천천히.
그렇죠. 요렇게. 자, 다시 오른쪽 가, 갈 거예요. 똑같이 그대로 옆으로 옆으로 가는 게 이게 지금 고관절 외회전을 계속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랬다가 천천히 움직이실 거예요. 제자리. 그렇죠. 똑같이 반대쪽 왼쪽도 똑같이 오른쪽에서 계속 컨트롤 해주고요. 여기서 휙휙휙 따라가면 안 되고 얘 그대로 고정. 반대쪽만 왼쪽만 천천히 갔다가 다시 천천히 제자리. 어, 얘는 한번 하실 때 한번 하실 때 한 여덟 번에서 열 번 정도만 일단 한번 해보시고요. 횟수를 너무 많이 하실 필요 없이 천천히 천천히 횟수를 늘려보세요. 아시겠죠? 여덟 번에서 열 번 했다가 그 다음에 괜찮으면 열 번에서 열두 번 하시고 또 괜찮으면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하시고 이런 식으로 고관절 외회전. 자, 요거 없어도 돼요. 없어도 맨몸으로 하실 수 있죠. 어려운 동작 아니었어요. 이거 매트만 있으면 하실 수 있고 매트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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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가슴 근육 스트레칭 하는 거 좀 가르쳐 드릴 거예요. round shoulder 많으시죠? 가슴 근육 스트레칭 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